아, 오빠 너무 긴장돼.
자, 긴장, 긴장을 풀어. 아.
외적, 외적, 구급자, 소방자, 중간 분리될 정도. 아, 엄청난 엄청난.
아이고, 오랜만. 우주에 온 것 같아요, 우주.
어.
여러분 재밌죠?
네! 아! 보지마, 보지마.
자,
아,
길이 복실이에요? 응. 우리 길이도 복실인데?
인사.
안 복실.
김복실. 강아지들은 주인 닮는다더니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야, 내가 아직. 어, 그래, 복실아. 야, 역시. 역시.
어디, 어디, 어디.
귀여워.
<laughs>